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3월 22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마태복음 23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본받지 말라 교훈하십니다. 서기관들은 성전에서 사물을 보고 말씀을 필사하고 성전 문서를 담당하는 레위 지파 계열의 사람들로 율법에 아주 뛰어난 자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바벨론 포로 70년 이후에 다시는 말씀을 떠나 나라가 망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말라는 거룩한 동기를 가지고 시작된 그룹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도 갈수록 분리주의자들이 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들을 정죄하고 자신들은 그들과 다르다는 생각으로 결국에는 교만이 가득한 그룹이 되고 말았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많은 성경을 알고 있고 옳은 바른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삶이 그들의 말대로 따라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절에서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 그 가문이나 하는 일들이 좋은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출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열정과 열심은 누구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을 암송하고 또 성경에는 없지만 많은 규율들을 만들어서 좀 거룩하게 살아보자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누가 나무라겠습니까? 열심히 아주 특심이지요.
그래서 이들이 하는 말을 행하고 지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시대가 흐를수록 변질되었고 그들의 열심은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 집중되었다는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의 의식 속에는 늘 자신이 남보다 우위에 있고 자신은 의롭고 더 많이 알고 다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은 말씀처럼 여러분 손가락 까딱하지 않고 남들을 부리고 위에 군림하고자 하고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남들은 하도록 그렇게 강요를 하는 것입니다. 더욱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지도 않으면서 칭찬은 듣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말씀대로 사셨고 자신의 영광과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셨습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말보다도 우리의 삶으로 신앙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섬김을 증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이 사랑과 섬김이 가능하려면 항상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사실 돌아보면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보면 범죄하고 살아가는 악한 일을 일삼는 사람들이 있고, 교회 안에서도 교회를 여러분 어지럽히고 다툼을 일으키고 믿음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남보다 못한 사람입니까? 우리는 주일 성수도 잘하고 새벽기도도 하고 오늘의 밥도 듣고 말씀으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고 노력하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이 남보다 괜찮은 사람이고 여러분이 괜찮은 신앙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만큼 은혜를 받았다면 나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되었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만큼 살아가고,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내가 받은 은혜만큼 받았다면 우리보다 훨씬 더 믿음의 삶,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우리보다 남들이 나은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깨달음과 겸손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비유입니다. 그만큼 남들에게 우리가 더 낫다는 소리를 듣지 말고 우리가 더 낫다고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이하에 랍비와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는 것이에요. 문자적으로 랍비, 즉 스승이나 지도자가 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스승이 되어야 되고 영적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처음 예수를 믿고 초신자에서 믿음이 자라서 성숙해지고 또 교회에서는 나아가서 리더도 하고 교사도 하고 재직도 되고 배운 것을 후배들에게 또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르치지 않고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 목자가 되지 않고서는 목자의 마음을 모릅니다. 부모가 되지 않고 부모의 마음을 모르듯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스승도 되고 교회 안에서 리더도 되고 교사도 되고 지도자도 되어야 합니다. 다만 서기관과 같은 바리새인 같은 스승과 리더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가 없다 했습니다. 말로 가르치고 말로 여러분 다 할 수 있습니다. 말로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말로는 지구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말로 하는 자가 아니라 비록 재직이고 스승이고 셀리더이고 교사이고 교회의 지도자이지만 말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면 하나님께 받을 상급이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람에게 칭찬받기를 바라지 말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고 우리 자신을 낮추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예수님을 닮아 섬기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지식과 전통을 가지고 말로만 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항상 겸손한 자세로 섬기며 사랑하며 행동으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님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